아, 그 경매 오십오 번째로 해서 다세주택을 개인 사업자 취득해서 매도하면 세금은 얼마나가 절세가 되느냐, 이 부분을 여러분이 세, 세금을 개인 명의나 개인 사업자나 개, 법인 사업자로 취득해서 아는 방법을 한 시간, 즉 한 시간이 좀 넘겠습니다. 한 시간 한 뭐 십오 분 정도에 끝을 낼 수 있다면 대단한 진전이 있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부분에서 이제 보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아, 그 설명을 드리자 하죠. 개인 사업자는 어떠한 세금이 적용이 되나? 개인 사업자로 취득해서 거래세는 개인 명의와 법인 사업자 모두 같다고 볼 수 있다. 취득세는 또 같죠. 이 법인 같은 경우는 오 년 이상 된 법인 같은 경우는 이 개인 명의나 개인 사업자 똑같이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법인이 아, 오 년 미만이고 과밀억제권에 주소를 두면서 과밀억제권 내에 있는 부동산을 할 때는 아, 세, 등록, 구등록세분 세 배가 증가되죠. 그래서 일 점 일 퍼센트의 개인 명의로 사면 일 점 일 퍼센트, 개인 사업자로 사면 일 점 일 퍼센트, 또 법인 명의로 샀을 때 그 오 년 이상 된 법인이 살 때 일 점 일 퍼센트인데도 불구하고 오 년 미만이 과밀억제권 내에 있으면서 이제 과밀억제권 내에 있는 부동산 할 때는요, 오 점 삼 퍼센트가 됩니다. 이것이요, 사 점 육 퍼센트짜리 같은 경우는 상가 같은 걸 산다면요, 구 점 사 퍼센트 넘어갑니다. 엄청난 겁니다. 그러면 뭐 차이가 있지만 오 년 이상 법인이라든가 오 년 미만 법인에도 과밀억제권 밖에 있는 걸 살 때는 개인 명의로 사든 개인 사업자로 사든 똑같습니다. 이럴 때 소득세율은 종합소득세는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로 적용을 받게 되죠. 개인 사업자가 일 년 미만에 보유하다가 삼억 육천만 원 팔을 때 수익률은 어떻게 되는가? 지금은 이제 조정 대상 밖에 있는 거로 생각하고 법이 개정이 되기 전에 계산한 거니까 여기다가 이제 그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명의 같은 경우는 비교과세가 되죠. 조정 대상 지역에는 비교과세가 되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로 지금 계산한 거랑 개인 명의로 증가된 세금을 계산한 거랑 더 높은 가금을 세금하는 걸 비교과세라고 합니다. 그걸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시행하게 되니까 여러분들은 개인 사업자 때 조정 대상 지역에 있을 때는 지금과 같은 계산 방법으로 하는 거고, 밖에 있을 때는 여기서는 개인 사업, 개인 명의하고 비교해서 더 높은 세금이 부과된다는 생각을 갖고 우리가 임해야 됩니다. 자, 자, 개인 사업자가 일 년 미만일 때는 삼억 육천만 원 매각할 때는 총 취득세는 삼억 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대출을 받아서 현금 구백칠십만 원에서 일 년 미만 보유하다가 팔면 어떻게 되냐. 삼억 육천만 원이고 총 취득세액은 삼억 천육백구십이고 매도시 중개비 백팔십만 원. 종합소득세는 사백이십칠만 오천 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민세에 해당되는 지방소득세는 사십이만 칠천오백 원으로 대출이자가 육백오십칠만 원이 되니까 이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나 법인 사업자는 대출이자가 다 비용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삼천이만 칠천오백 원이 되죠. 그래서 종합소득세는 어떻게 계산하? 양도가액이 삼억 육천만 원에다가 총 취득비 삼억 천육백구십, 매도시 중개 백팔십만 원, 양도차익이 사천백삼십만 원, 장특공제가 없고 사업비용으로 이백만 원, 그리고 사업비용은 뭐 대출비 이자가 뭐 이런 거 비용 또 다른 거 있죠. 그러니까 삼천구백삼십만 원이 종합소득 금액이고, 여기다가 기, 예, 기본공제에 해당되는 종합소득공제, 배우자 공제, 가족공제 이런 걸 삼백육십만 원을 빼고 나면 과세표준이 삼천오백칠십만 원이 됩니다. 여기다가 세율 십오 퍼센트를 계산하고 누진공제 백팔만 원을 빼니까 종합소득세 산출세액이 사백이십칠만 오천 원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지방소득세 사십이만 칠천오백 원이 돼서 이제 일 년 동안 현금 투자 대비 수익률을 계산하면 아, 구천칠백구십만 원을 투자해서 삼천이만 칠천오백만 원을 벌었으니까, 오백 원을 벌었으니까 삼십 점 육칠의 높은 예상 수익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개인 매매사업자와 개인 명의로 취득할 때 어떤 차이가 있느냐. 개인 취득할 때 개인 명의와 개인 명의 취득 거래세는 취득세, 등록세, 취득세, 농토세, 교육세는 똑같습니다. 그러나 개인 명의로 취득해서 이 년 보유 비과세 했을 때 하는 방법은 개인 매매사업보다 훨씬 높죠. 왜냐하면 세금 자체가 비과세 되니까 개인 사업자로 사는 것보다 훨씬 절세가 됩니다. 그러나 개인 명의로 일 년 보유하다가 팔면 소득세율이 같아서 비슷해지만 개인 경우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 개인 매매사업자는 종합 삼백육십만 원, 사업비용 이백만 원의 비용 차이가 비용이, 아, 아, 비용을, 아, 계산할 수 있다는 이런 부분들이 장, 단, 장점과 단점이 있죠. 개인 명의로 일 년 미만 보유하다 팔면 개인 양도세가 사십 퍼센트인데 반해서 개인 사업자는 종합소득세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가 적용이 되고 사업비가 이백만 원이 적용이 된다는 세금이 더 절세하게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지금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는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아, 비교과세가 되니까 이런 게 있다 그러면 당연히 개인의 높은 세율이 적용이 되겠죠. 이걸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게 조정대상 밖에서 이렇다는 거죠. 그러나 이천십팔 년 사월 이전에는 이게 그대로 적용이 됐죠. 매매사업자, 즉 개인사업자나 법인사업자가 국민주택 규모 미만의 주택을 취득해서 팔 때는 건물 부가세가 면세되지만 국민주택 규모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한다든가 백 제곱미터 초과될 때 취득할 때는, 왜냐면 국민주택 규모이 읍면 지역 같은 경우는 국민주택 규모이 백 제곱미터입니다. 그러나 이제 동이나 도시지역 같은 데는 국민주택이 팔십오 제곱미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국민주택 규모는 팔십오 제곱미터, 백 제곱미터 이렇게 나누는 겁니다. 초과할 때는 건물 부가가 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법인 사업자나 개인 사업자로 살 때에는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된다 할 때는 반드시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 건물분 부가세에 해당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주택이 아닌 상가 건물 등은 전용 면적이 팔십오 제곱미터 미만이라도 십 제곱미터도 반드시 십 퍼센트의 건물분 부가세가 있으니까 이런 걸 잊지 말아야 되는 거죠. 이에 반해서 개인 명의로 취득할 때는 거-, 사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건물분 부가세가 부과되지 않는다는 차이점이 있죠. 개인 명의와 개인 매매 사업자, 법인 사업자보다 또 검-, 국민건강이나 국민연금보험이 증가될 수 있다는 점도 우리가 이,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clears throat> 제가 다시 정리를 한번, 정리가 잘 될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이렇게 개인 명의하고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 자로 취득할 때 이 <clears throat> 일단은 거래세가 있죠. 거래세. 거래세는 어, 육억 이하이고 이하이고 아, 팔십오 제곱미터 국민주택 규모 이하이면, 이하이면 일 점 일 퍼센트가 되죠. 개인 사업자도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법인 사업자도 일 점 일 퍼센트가 원칙입니다. 다만 오 년 미만 된 법인이 주소를 과밀억제권 내에 두고 과밀억제권 내에 있는 주택을 취득할 때, 부동산을 취득할 때, 취득할 때에는 오 점 삼 퍼센트가 됩니다. 주택을 취득할 때 오 점 삼 퍼센트고요. 상가 건물을 살 때는요, 기본이 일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 사 점 육 퍼센트죠. 상가를 살 때는 구 점 사 퍼센트 준 거예요. 엄청난 겁니다, 이게. 그래서 법인 사업자를 살 때에는, 그러나 오 년 미만 법인이라고 하더라도 과밀억제권 밖에 있다 하면 과밀억제권 살 때는 중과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뭐냐면, 아, 양도세, 또 소득세, 종합소득세죠. 법인세, 또 뭐냐면 건물 부가세. 음, 다 보죠. 이 양도세는, 양도세 같은 경우는 개인이죠. 개인은 일 년 미만, 주택을 살 때 일 년 미만은 사십 퍼센트가 되는 거고, 일 년 이상이면, 이상이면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가 되는 거고, 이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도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가 돼요. 이거는 뭐 언제 팔아도 기간에 상관없이 이게 사십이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개인 사업자가 요게, 아, 조정 대상 밖에, 밖에 있는 주택을 살 때는 지금 사, 오늘 샀다 오늘 팔아도 그렇지만 조정 대상 내에 있는, 내에 있는 주택을 살 때는 이 개인 사업자로 살 때의 세금하고 이 세금하고 이게 사십이 퍼센트하고 이 개인이 아, 양도세 살 때하고 두 개하고 비교해서 더 높은 세율을 부과하니까 당연히 이거로 가죠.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 내에서 개인 사업자 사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이 잘못하다가 건물부 부가세만 납부할 수가 있죠. <clears throat> 이 법인 같은 경우는 어떠냐? 법인 같은 경우는 종합소득세가 없고 법인세가 적용이 됩니다. 법인세. 법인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억까지는 십 퍼센트, 이억에서 이백억까지는 어, 이십 퍼센트, 이백억을 초과하면 초과는 이십이 퍼센트가 적용이 되죠. 그리고 중요한 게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는요, 주택 같은 경우는 국민주택 규모 이하, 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일 때, 이하일 때에는 건물 부가세가 면제됩니다. 그러나 초과된다, 부과되지 않죠. 초과될 때는 반드시 발생하죠. 이것도 법인 같은 경우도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일 때는, 때는 건물 부가세가 면제되죠. 그러나 초과되면 건물 부가세가 부과된다는 거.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살 때는, 그러나 또 중에 이 주택이 아닌 아파트나 다세대주택이나 다가구주택, 연립 이런 주택이 아닌, 아닌, 아닌 오피스텔을 산다든가 상가를 산다든가 또는 다른 이 그 건물을 살 때에는요, 국민주택이라는 규모가 이하라도 한 십 제곱미터라도 이 건물 부가세가 반드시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살 때는 법인 사업자나 개인 사업자로 살 때는요, 국민주택 같은 경우는 국민주택 미만만 사야 돼요. 이하만. 그러나 초과되면 사면 안 돼요. 건물 부가세가를 예산을 해야죠. 그러나 법인 사업자로 살 때도 마찬가지. 그러나 이제 보면 그 이 초과된다든가 또는 이제 그 이 그 상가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구-, 주택 같은 경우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 때는 주택에서 국민주택 규모 이하일 때는 사도 돼요. 그러나 초과된, 초과된다든가 또는 주택이 아닌 상가로서 뭐 전용 면적이 십 제곱미터, 팔십, 국민주택 규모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그거는요, 뭐 국민주택이 아니죠. 상가 같은 경우는. 그럴 때에는 건물 부가세가 무조건 적용이 되니까 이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살 때는 건물부 부가세가 이 면제되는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주택을 사고 이 상가나 이 건물을 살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한다.